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고요. 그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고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노란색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 맞추는 화면이 나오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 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Referral 아이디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수수료 십 퍼센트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이 완료되셨고요. Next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user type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Next 버튼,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Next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Skip 버튼 눌러주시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위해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 선택해 주시고요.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동호수까지는 안 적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ity는 서울시면 서울시, 부산시면 부산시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원 인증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Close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마치셨고요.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user 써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Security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을 클릭한 다음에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 오티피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입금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바이낸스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티알엑스로 설정을 해주시고 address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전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이 나오게 되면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눌러서 넘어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금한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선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유에스디 퓨처로 넘어와 주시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limit과 마켓 아래쪽에 있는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Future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거래를 진입하기 이전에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가 나와 있고요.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선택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설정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여기서 저희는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세선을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 좌측에 있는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고요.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 방지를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진 모드 우측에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요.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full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각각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손절가와 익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고 계셔야 하는데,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눌러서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와 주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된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을 살펴보실 수가 있고, 하단으로 내려가서 포지션 히스토리 눌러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일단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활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모카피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수익률 확인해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는데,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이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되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카피 트레이딩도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아끼고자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아끼면서 payback 혜택까지 제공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